안녕하세요. 노원구에서 부동산 하고 있는 이십 대 공인중개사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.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광운대역인데요. 오늘 광운대역에서 정말 가까운 곳에 신축 오피스텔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말이 필요 없죠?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이렇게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매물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너무 집 보러 다니기 무섭잖아요. 하지만 좀 지방에 계셔서 서울에 오시기 힘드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어, 집을 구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아, 또 저는 이 동네에서 직접 원룸을 구해서 살아봤기 때문에 집을 볼 때 어떤 집이 좋은지, 어, 어떤 집이 단점인지 정말 여러분들 입장에서 생각할 수가 있어요. 아, 그래서 오늘은 정말 여러분들이 제 친동생이라고 생각하고 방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기를 하면서 왔는데 지금 삼십 초 정도 지났나요? 벌써 코앞에 도착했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바로 모두스타 오피스텔이라는 곳입니다. 아, 일단은 팔 층까지 있는 건물이고 일 층에는 아, 제가 운영하고 있는 부동산이 있습니다. 그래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셔서 물어보셔도 되고요. 아, 지금 이곳은 뽑기방으로 돼 있지만 이제 곧 무인 세탁소가 들어갈 겁니다. 그래서 이불 빨래도 언제든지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. 또 옆에 보시면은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돼 있어요. 일 층은 이렇게 필로티로 돼 있어서 일 층에 최대 다섯 대까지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, 또 무인 택배함이 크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저기 보시면은 우리 이제 집에 외출했을 때 꼭 그렇게 내가 기다렸던 옷, 시켰던 옷들이 오잖아요. 그래서 여기 무인 택배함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택배를 맡기실 수 있고, 옆에 보시면은 야, 이거 진짜 보셔야 됩니다. 보이세요? 이렇게 깔끔하게 정돈된 분리수거장이 있죠. 보니까 분리수거가 아주 잘 돼 있는 모습이 보이죠? 쓰레기 봉투에 잘 담겨 있는데 여러분들이 집 볼 때 이거를 정말 유심히 보셔야 돼요. 이게 더러우면은 이 건물은 관리가 잘 안 되는구나 생각하셔야 되는데 여기는 잘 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. 바로 들어가 볼 텐데요. 앞에는 공동현관문이 있고 어, 건물 전면으로 이렇게 씨씨티비가 모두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
출입문을 열었습니다.
이렇게 화장실이 좀 급하신 분들은 일 층이랑 지하 일 층에 화장실이 있으니까 모두 쓰시면 되고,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있는 건물입니다. 네, 일단 이 건물 같은 경우는 팔 층 건물에 현재 오 층입니다. 가격대는 천에 오십에 관리비는 오만 원인데요. 오만 원 안에 인터넷이랑 티비가 포함되어 있어요. 그리고 수도, 전기, 가스는 모두 별도입니다. 여기 보면 이런 가스 계량기라든지 여기 뭐 수도 계량기라든지 이런 게 다 별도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쓰신 만큼만 내시면 돼요.
계세요? 네, 들어와 보시죠. 일단 평수는 여기는 한 여섯 평 정도 되는데 한번 차근차근히 한번 봐볼게요. 자, 여기를 보면 이렇게 신발장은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, 아, 수납 공간이 정말 쾌적하죠. 아, 그래서 신발은 얼마든지 넣을 수 있는 게 장점이고, 이 거울까지 같이 있고요. 그리고 주방 쪽 보시면은 그냥 굉장히 뭐 쾌적합니다. 그냥 일반 원룸에 들어있는 건데 아무래도 모두 이렇게 새 거기 때문에 동원 참치가 있네요. 어, 새 거기 때문에 케어하고, 아, 하이라이트, 두구에 뭐 후드 이런 거 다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싱크대, 싱크대가 기본적으로 부착이 돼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화장실이 정말 깔끔한데요. 화장실이 그래도 샤워 부스가 이쪽으로 조금 빠져 있어서 이런 것들을 또 마음에 들어 하시고, 이런 세면대도 호텔식으로 넣어놔서 이런 감성적인 부분을 살렸죠, 주인분께서. 방 안쪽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방 안쪽을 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모두 빌트인으로 되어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런 옷장이라든지, 그쵸? 원룸이 워낙 협소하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빌트인으로 벽 쪽으로 이렇게 밀어놔야 됩니다. 수납 공간은 충분하죠. 이런 수납 공간들이 있고, 밑에 보시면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또 빌트인으로 되어 있어요. 어머나 음식도 잘 해먹을 수 있게. 그리고 보면은 뭐 이런 수납 공간들이 구분 구분 돼 있고, 또 전자레인지 넣을 수 있는 공간, 밥솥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냉장고도 빌트인으로 들어갈 수 있게 돼서 공간이 확실히 어, 이 공간이 좀 트여 보이죠. 그리고 이 텔레비도, 티비도 옵션이에요. 어, 이거는 참고하시면 되고, 여기 보시면은 천장형 에어컨, 크, 이 원룸에 천장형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는 참 드물죠. 참 비싼 건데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건 전열 교환기라고 해서 어, 방에 있는 열이, 뜨거운 공기가 하늘 위쪽으로 이제 뜨잖아요. 그거를 밑으로 가라앉게 이렇게 공기가 순화될 수 있도록 해주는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또 중요한 게 이제 향인데요. 여기가 보면은 정남향이에요. 정남향이어서 오늘은 비가 오는데 평소에는 햇빛이 아주 잘 드는 호실입니다. 그리고 밑에는 이제 침대 밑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. 어, 그래서 이런 부분도 또 중요하죠. 원룸이 워낙 작기 때문에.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네, 다용도실이 있는데 보일러실 겸 이렇게 쓰고 있지만 창고로도 충분히 잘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.
이 집은 이전에 살던 사람이 이 커튼은 해주고 가는 건가요?
아, 이 커튼은 개인적으로 달고 가신 거예요. 원래 커튼은 없습니다.
네.
그러면 이 남향이라고 해서 창이 이렇게 큰데 커튼은 어떻게 저희가 직접 해야 돼요?
네. 네네. 그렇죠. 되게 크죠. 아, 커튼은 직접 하셔야 돼요. 아니면 블라인드 사오면 제가 직접 달아드립니다. 어, 블라인드 사오세요. <laughs>
근데 작두님께서 이 집을 추천해 주시는 이유는 뭐예요?
일단 이 집 같은 경우는 주변에 비해서 아직 일 년도 채 안 된 애기 건물이기 때문에 굉장히 시설 자체가 깔끔하고 그런 깔끔한 것을 좋아하는 분들은 굉장히 살고 싶어 하죠. 또 다른 장점은 여기는 분리수거가 기가 막히게 됩니다. 다른 데 보면은 좀 분리수거가 되게 안 돼서 항상 집 앞에 나가면 담배꽁초나 이런 게 많고, 근데 여기는 주말에도 이 주인분이 직접 오셔서 분리수거를 해주고, 무엇보다 비용이 엄청 저렴해요. 다른 오피스텔은 이 정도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관리비가 막 십오만 원, 이십만 원씩 나와요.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오만 원밖에 안 돼요. 오만 원 안에 그 분리수거 비용, 엘리베이터 비용, 인터넷, 티비 케이블까지 다 같이 있으니까 굉장히 양심적인 관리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